시장 정하영이 여기서 거짓말을, 이건 정말 억울합니다. 최종 목표임을 발표했습니다.
문화재단의 인사가 지금 잘못된 인사 아닙니까? 전형적인 갑질 인사라고도 볼 수 있는 거고. 이분은 김포시하고 전혀 인연이 없어요. 김포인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예?
문화재단 본부장 보은 인사, 낙하산 인사, 김포 인연이 없다, 김포 출신이 아니다. 먼저 김포 인사부터 얘기할게요. 김포에서 태어나서 김포에서 학교 다니고, 나 김포에서 태어나서 김포에서 자라고 김포에서 태어난 집에 살고 있습니다. 그 김포 인구가 몇 명이나 돼요? 10%도 안 돼요. 어? 선거운동 하면서 우리 당 의원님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응? 내가 김포 출신이라, 내가 김포 어느 고등학교 나왔다, 이 얘기하지 마세요. 이것이 김포의 성장 발전을 가로막는 가장 큰 악입니다. 악. 전문가 집단들이 있어야 할 곳에 5년 이상 관리 경력이 있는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것은 공무원들밖에 없어요. 공무원들밖에 없다고요. 채용과 관련돼서 이것을 뺐다? 이건 정말 억울합니다.